안녕하세요. 수면 건강 전문 연구가 이덕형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나눌 이야기는 우리 몸이 가진 놀라운 회복력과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지혜에 관한 것입니다. 서울 서초구에 사는 박승호 할아버지는 매일 새벽 세 시 정각에 눈을 떴습니다. 이유는 모르겠지만 십오 년째 그 시간이면 어김없이 깨어났고 그 후로는 다시 잠들 수 없었습니다. 약을 먹어도 약을 세게 먹어도 라디오를 들어도 소용없었죠. 매일 아침 여섯 시까지 천장만 바라보는 그 지루한 시간이 이기영 할아버지를 절망에 빠뜨렸습니다. 대전에 사는 박금순 할머니는 밤마다 두 시간씩 잠과 싸웠습니다. 침대에 누우면 온몸이 긴장되고 마음은 과거와 미래 사이를 분주히 오갔습니다. 수면제를 늘리자는 의사의 권유도 거절했죠. 더 이상 약에 의존하긴 싫어요. 자연스럽게 잠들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이런 질문을 수백 번은 들었습니다. 특히 오십 대 이상 되신 분들이 가장 많이 호소하는 고민이죠. 하루 종일 피곤한데도 밤이 되면 잠이 오지 않는 그 답답함 정말 이해합니다. 우리 몸은 나이가 들수록 수면 패턴이 변합니다. 깊은 잠에 빠지는 시간이 줄어들고 밤중에 깨는 횟수는 늘어납니다. 하지만 이것이 꼭 나이 탓으로만 돌릴 일은 아닙니다. 우리 몸에 필요한 것을 제대로 공급해주면 여든이 넘어서도 편안한 숙면을 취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인천 부평에 사시는 정희자 할머니는 입원한 손자를 간병하느라 두 달 동안 제대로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손자가 퇴원 후에도 수면 패턴이 완전히 깨져버려 밤새 한숨만 내쉬었죠. 가끔은 잠들기가 너무 두려워요. 또 뒤척이며 밤을 지새울 생각을 하면 가슴이 답답해요. 지금부터 제가 수천 명의 연구 참여자들과 함께 발견한 놀라운 비결을 나누려 합니다. 바로 소금물 수면법이라 부르는 방법인데요. 이 단순한 습관이 어떻게 오랜 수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경북 경주에 사시는 이명순 할머니는 여든둘의 나이에도 새벽형 인간이었습니다. 하루도 빠짐없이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동네 한 바퀴를 돌고 오셨죠. 주변 친구들이 모두 불면증으로 약에 의존할 때도 이 할머니는 한 번도 수면제를 드시지 않았습니다. 할머니, 비결이 뭐예요? 어떻게 그렇게 잘 주무세요? 제가 연구차 찾아가 여쭤봤더니 이렇게 답하셨습니다. 아이고, 별거 있나? 우리 어머니 때부터 내려온 지혜인데 잠들기 전에 꿀 한 숟갈이랑 소금 한 꼬집을 따뜻한 물에 타서 마시는 거지. 이게 내 비결이야. 처음에는 단순한 민간요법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현대 수면 과학의 관점에서 이 방법을 분석해 보니 놀라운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천연 당분과 미네랄의 조합이 우리 뇌의 수면 주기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었죠. 전남 여수에 홀로 사시는 김일영 선생님은 매일 밤 악몽에 시달렸습니다. 은퇴 후 갑자기 찾아온 불면증으로 십 년 넘게 고생하셨죠. 처음 저를 찾아오셨을 때 그분의 첫 마디가 아직도 기억납니다. 선생님, 저는 이제 인생을 포기했어요. 밤에 잠을 못 자니 낮에도 제대로 살 수가 없어요. 수면제는 처음엔 효과가 있었는데 이제는 그것도 소용없어요. 매일 밤 세 시간도 못 자고 악몽에 시달립니다. 그때 제가 소금 꿀물 수면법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정 선생님은 반신반의 하셨지만 일단 일주일만 시도해 보겠다고 약속하셨죠. 일주일 후 김 선생님의 표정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신기해요. 네 개월째부터 변화가 느껴지더니 오늘은 여섯 시간을 내리잤어요. 십 년 만에 처음이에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가벼워서 놀랐습니다. 이게 단순한 효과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닙니다. 이건 우리 몸의 자연스러운 회복력이 작동한 결과입니다. 현대인들은 인공적인 빛, 디지털 기기, 불규칙한 생활 습관으로 인해 체내 시계가 교란되어 있습니다. 소금물 수면법은 이런 교란된 체내 시계를 다시 자연의 리듬에 맞게 조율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대구에 사시는 박미경 여사님은 불안감으로 인한 수면 장애로 고생하셨습니다. 잠자리에 누우면 온갖 걱정이 밀려와 잠들기가 어려웠다고 합니다. 머릿속이 시끄러워요. 누워있으면 안 좋은 생각만 자꾸 들고 가슴이 두근거려서 잠을 이룰 수가 없어요. 여사님께 소금물 수면법을 소개해 드리면서 한 가지 더 조언을 드렸습니다. 꿀과 소금을 물에 타서 마실 때 감사한 일 세 가지를 떠올려 보라고요. 이 간단한 명상과 함께 일주일간 실천하신 후 박 여사님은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머리가 한결 가벼워졌어요. 잠자리에 누우면 이제는 좋은 생각이 먼저 들고 십오 분 안에 편안하게 잠들 수 있게 되었어요. 낮에도 불안감이 많이 줄었고요. 수면과 정서적 안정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소금물 수면법은 단순히 육체적으로만 작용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정신적 안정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천연 당분이 뇌에 적절한 영양을 공급하고 소금의 미네랄이 신경계를 진정시키면 우리 몸과 마음은 자연스럽게 휴식 모드로 전환됩니다.
인천에 사시는 최영호 할아버지는 전립선 문제로 인해 밤에 화장실을 자주 가야 했고 한 번 깨면 다시 잠들기가 너무 힘들었다고 합니다. 화장실 다녀오면 그날 밤은 끝이에요. 두세 시간을 뒤척이다가 겨우 잠이 들어도 아침에는 피곤해서 하루를 제대로 시작할 수가 없었죠. 최 할아버지께 소금물 수면법을 알려드렸고 특별히 취침 전과 밤중에 깼을 때 모두 실천해 보시라고 권해드렸습니다. 놀랍게도 일주일 만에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화장실에 다녀와도 이제는 금방 다시 잠들 수 있어요. 십 분만 누워 있으면 다시 깊은 잠에 빠져들게 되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가볍고 기분이 좋아요. 이 방법이 모든 분께 똑같은 효과를 보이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연구한 바에 따르면 약 칠십오 퍼센트의 분들이 한 달 안에 눈에 띄는 수면 개선을 경험하셨습니다. 특히 오랫동안 수면제에 의존해 오신 분들도 점차 약의 용량을 줄이는 데 성공하셨죠. 이제 구체적인 소금꿀물 수면법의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너무 간단해서 놀라실 수도 있지만 효과는 정말 놀랍습니다. 소금꿀물 수면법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 몸과 수면의 관계를 먼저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변화하는 수면 패턴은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그렇다고 불편함을 그대로 받아들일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 몸은 하루 주기로 움직이는 생체 시계의 지배를 받습니다. 이 생체 시계는 빛, 식사, 활동 시간 등 여러 요소에 영향을 받습니다. 나이가 들면 이 생체 시계가 예민해지고 외부 자극에 더 쉽게 흔들립니다. 그래서 작은 변화에도 수면이 방해받기 쉬운 거죠. 전북 전주에 사시는 김승만 선생님은 사십오 세에 갑작스런 퇴직 후 심한 불면증을 겪었습니다. 퇴직 전에는 규칙적인 생활 패턴이 있었지만 퇴직 후에는 생활 리듬이 완전히 깨져 버렸죠. 아침에 일어날 이유가 없으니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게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밤이 되면 잠이 안 오는 악순환이 계속됐습니다. 수면제를 먹기 시작했는데 점점 용량을 늘려야 했고 그게 걱정됐죠. 김 선생님께 소금꿀물 수면법과 함께 제가 강조한 것은 생체 시계의 재설정이었습니다. 매일 아침 해를 보는 것부터 시작했습니다. 날씨가 좋든 흐리든 상관없이 아침 여덟 시 전에 최소 십오 분간 실외에서 자연광을 쬐도록 했죠. 처음엔 억지로 했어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 저녁에 자연스럽게 졸음이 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소금 꿀물을 마시고 나면 삼십 분 정도 후에 눈이 저절로 감기는 느낌이었어요. 김 선생님의 사례가 보여주는 것처럼 소금물 수면법은 단독으로도 효과가 있지만 생체 시계를 바로 잡는 생활 습관과 함께 할 때 효과가 배가 됩니다.
이제부터 소금 꿀물 수면법을 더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을 본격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소금 꿀물의 핵심 재료인 꿀과 소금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모든 꿀이 동일하게 효과적인 것은 아닙니다. 가장 좋은 것은 가공되지 않은 생꿀입니다. 시중에 파는 많은 꿀은 과도한 열처리 과정을 거치며 중요한 효소와 영양소가 파괴됩니다. 가능하다면 지역 양봉업자에게서 직접 구입한 생꿀이나 청정 지역에서 채취한 야생화 꿀을 선택하세요. 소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흔히 사용하는 정제염은 미네랄이 거의 제거된 상태입니다. 대신 천일염, 구운 소금 또는 히말라야 소금처럼 미네랄이 풍부한 자연 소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천연 소금에는 마그네슘, 칼륨, 칼슘 등 수면에 도움을 주는 다양한 미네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경북 안동에 사시는 이석자 할머니는 일흔여덟 배 나이에도 약 없이 잘 주무시는 분입니다. 그분의 비결이 특별했는데요. 꿀과 소금을 따로 섭취하는 독특한 방법이었습니다. 저는 자기 전에 따뜻한 물에 꿀 한 숟가락을 타 마시고 그 다음에 소금 한 꼬집을 혀에 살짝 올려놓고 천천히 녹여요. 이게 내 비결이야. 우리 할머니 때부터 내려온 방법인데 이렇게 하면 잠이 아주 달콤하게 온다니까. 이영자 할머니의 방법처럼 꿀과 소금을 따로 섭취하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특히 소금을 혀에 직접 두면 구강 점막을 통해 미네랄이 빠르게 흡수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개인의 취향과 효과에 따라 방법을 조금씩 변형해 보세요. 이제 구체적인 소금물 만드는 방법을 단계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기본적인 소금 꿀물은 이렇게 만듭니다. 물 이백 밀리리터에 꿀 한 큰술과 천연 소금 십사 작은 술을 넣고 잘 저어줍니다. 물은 미지근한 정도가 좋습니다. 너무 뜨거우면 꿀에 유익한 효소가 파괴될 수 있고 너무 차가우면 소금이 잘 녹지 않기 때문이죠. 이 기본 배합을 출발점으로 자신의 몸 상태와 취향에 맞게 조절해 보세요. 단맛을 더 좋아한다면 꿀을 조금 더 넣어도 좋고 염분에 민감하다면 소금은 줄일 수 있습니다. 경기도 여주에 사시는 정영태 할아버지는 칠십이 넘은 나이에 뇌졸중 후유증으로 수면 장애를 겪고 계셨습니다. 매일 밤 악몽에 시달리고 자다가 숨이 막히는 듯한 느낌에 깜짝 놀라 깨는 일이 잦았죠. 병원에서는 수면 무호흡증이라고 하더군요. 수면 마스크를 써보라고 했는데 답답해서 도저히 못 쓰겠더라고요. 그렇다고 이대로 살 수도 없고 정할아버지께 소금물 수면법을 알려드리면서 한 가지를 더했습니다. 기본 소금 꿀물에 생강즙 반 작은 술을 추가한 거죠. 생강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호흡기를 편안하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수면 무호흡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주일 후 정할아버지의 상태는 놀랍게 개선되었습니다. 처음 삼 일은 별 차이를 못 느꼈어요. 그런데 일주일쯤 지나니까 숨이 막히는 느낌이 확실히 줄어들더라고요. 지금은 거의 느끼지 못할 정도가 되었습니다. 아내가 그러는데 코 고는 소리도 많이 줄었대요. 소금물 수면법은 이처럼 개인의 상황에 맞게 약간의 변형을 주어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생강 외에도 계피 약간을 넣거나 카모마일이나 라벤더 같은 허브와 함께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소금물 수면법이 효과를 발휘하기 위해서는 마음의 안정도 중요합니다. 특히 불안감이나 걱정으로 잠을 이루지 못하는 분들에게는 단순한 호흡법이나 가벼운 명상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소금물 수면법의 효과를 더욱 높이는 생활 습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내용과는 다른 더 실용적인 팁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수면 환경입니다. 우리 뇌는 주변 환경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특히 침실의 온도는 수면의 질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연구에 따르면 섭씨 십팔 도에서 이십 도 사이에 약간 서늘한 온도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너무 덥거나 너무 추운 환경에서는 수면의 질이 떨어지기 쉽습니다. 또한 침실의 소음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완전한 무음이 어렵다면 일정한 배경 소음, 백색 소음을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선풍기 소리나 빗소리 같은 자연스러운 소음은 외부 소음을 차단하고 마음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빛의 관리입니다. 우리 몸은 빛에 매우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특히 블루라이트라 불리는 청색광은 멜라토닌 생성을 억제해 수면을 방해합니다. 스마트폰, 태블릿, 컴퓨터, 텔레비전 등의 화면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는 뇌를 각성 상태로 만들어 잠들기 어렵게 합니다. 강원도 홍성에 사시는 오인숙 선생님은 육십이 넘도록 밤마다 스마트폰을 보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잠자리에 누워서 뉴스도 보고 자녀들과 문자도 주고받고 그러다 보면 어느새 한 시간 넘어가곤 했어요. 그런데도 잠은 쉽게 오지 않고 오 선생님께 소금물 수면법과 함께 디지털 일몰 습관을 제안했습니다. 취침 한 시간 전부터는 모든 전자기기의 사용을 중단하고 침실에는 전자기기를 두지 않는 것이었죠. 대신 잠들기 전에는 종이책을 읽거나 부드러운 음악을 듣는 시간을 갖도록 했습니다.
처음에는 스마트폰 없이 지내는 게 너무 심심했어요. 하지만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 몸이 새로운 리듬에 적응하더라고요. 이제는 저녁 아홉 시가 되면 자연스럽게 스마트폰을 멀리하게 되고 열 시에 소금 꿀물을 마시고 침대에 누우면 삼십 분도 안 돼서 깊은 잠에 빠져요. 식습관도 수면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저녁 식사의 내용과 시간은 매우 중요합니다. 취침 세 시간 이내에 과식하거나 카페인, 알코올, 매운 음식 등을 섭취하면 수면의 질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소금물 수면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이 간단한 방법이 어떻게 수면의 질을 개선하고 여러분의 삶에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몇 가지 중요한 이야기를 더 나누고자 합니다. 소금물 수면법의 진정한 가치는 단순히 잠을 더 잘 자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양질의 수면이 우리 삶 전체에 미치는 영향은 상상 이상으로 큽니다. 충분한 잠을 자지 못하면 우리 몸과 마음은 서서히 무너져 갑니다. 반대로 깊고 편안한 수면을 취하면 우리의 삶은 전체적으로 변화합니다. 강릉에 사시는 한정애 여사님은 육십이 넘어 손주를 돌보면서 만성 피로에 시달리셨습니다. 아이가 귀엽고 사랑스러웠지만 체력적으로 너무 힘든 나날이었죠. 저녁이면 너무 피곤해서 쓰러질 것 같은데 막상 잠자리에 누우면 온몸이 쑤시고 아파서 잠들기가 힘들었어요. 그러다 보니 낮에도 피곤하고 짜증이 나고 손주가 예쁜데도 함께 있는 게 고통스러울 때가 있었죠. 한 여사님께 소금물 수면법을 알려드리고 한 달 후 그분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제는 밤에 푹 자니까 낮에 활력이 넘쳐요. 손주랑 공원도 가고 함께 놀이도 하고 예전에는 상상도 못했던 일이에요. 피로감이 사라지니 마음에 여유도 생기고 행복을 느낄 수 있게 되었어요. 정말 삶이 달라졌습니다. 한 여사님의 사례처럼 좋은 수면은 단순히 피로를 줄이는 것을 넘어 삶의 질과 행복감을 크게 높여줍니다. 우리가 숙면을 취하면 몸은 스스로를 회복하고 뇌는 하루 동안의 정보를 정리합니다. 이 과정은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충남 태안에 사시는 박민아 선생님은 오랫동안 혈압 문제로 고생하셨습니다. 약을 꾸준히 복용하고 있었지만 조절이 잘 되지 않았죠. 박 선생님께 소금물 수면법을 소개할 때는 고혈압 환자인 점을 고려해 소금의 양을 절반으로 줄였습니다. 취침 전 꿀 한 큰 술에 천연 소금 이분의 일 작은 술만 넣는 방식으로요. 한 달 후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수면의 질이 좋아지니 아침 혈압도 안정되기 시작했어요. 의사 선생님도 놀라시더라고요. 물론 약은 계속 먹고 있지만 수치가 훨씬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아마 깊은 수면이 스트레스와 긴장을 줄여주는 것 같아요. 박 선생님의 사례처럼 좋은 수면은 신체 건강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심혈관 건강, 면역 체계, 호르몬 균형 등은 수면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깊은 수면 동안 우리 몸은 스스로를 치유하고 회복하는 중요한 과정을 거칩니다. 또한 숙면은 뇌의 기억 처리 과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깊은 수면 단계에서 뇌는 단기 기억을 장기 기억으로 전환하는 작업을 수행합니다. 충분한 수면이 부족하면 이 과정이 방해받아 기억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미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잠을 충분히 못 자면 다음날 집중력이 떨어지고 기억력도 흐려지고 간단한 결정을 내리는 것도 어려워집니다. 이런 상태가 계속되면 정신 건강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서울에 사시는 이명수 선생님은 오십 대 중반에 우울증을 겪으셨습니다. 은퇴 후 찾아온 공허함과 함께 수면 장애가 심해졌고 이것이 우울감을 더 악화시켰죠. 이 선생님께 소금물 수면법을 알려드리면서 아침 햇빛 쬐기와 가벼운 산책도 함께 권해드렸습니다. 한 달 반 정도 지나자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처음에는 큰 기대 없이 시작했는데 이 주일 정도 지나니 조금씩 변화가 느껴지더라고요. 밤에 깊이 잘 수 있게 되었고 아침에 일어날 때 예전보다 몸이 가벼웠어요. 한 달쯤 되니 우울한 기분도 많이 나아졌고 이제는 매일 아침 산책이 기다려질 정도가 되었습니다. 정신 건강과 수면은 서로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좋은 수면은 정서 조절 능력을 높이고 스트레스 대처 능력을 향상시키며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가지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수면의 질이 삶의 만족도와 직결됩니다. 전문가들의 연구에 따르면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 중 약 사십에서 칠십 퍼센트가 수면 문제를 겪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단순히 나이 탓만은 아닙니다. 적절한 관리와 습관으로 나이가 들어도 양질의 수면을 취할 수 있습니다. 소금 꿀물 수면법은 그 첫 단계가 될 수 있습니다. 자연의 선물인 꿀과 소금의 적절한 조합이 여러분의 수면 패턴을 개선하고 더 나아가 삶의 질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많은 분들의 사례처럼 여러분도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기대와 인내심입니다. 어떤 분들은 첫날부터 효과를 느끼시기도 하지만 대부분은 꾸준히 실천하면서 점진적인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소금물 수면법과 함께 생활 습관 전반을 개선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규칙적인 수면 시간, 편안한 수면 환경, 적절한 운동, 균형 잡힌 식사, 스트레스 관리 등이 모두 좋은 수면을 위한 기반이 됩니다. 오늘 밤부터 시작해 보세요. 어쩌면 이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건강한 수면, 건강한 삶을 향한 첫걸음을 내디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경험도 정말 소중합니다. 소금물 수면법을 실천해 보시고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또는 여러분만의 특별한 방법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서로의 경험을 나누는 것이 모두에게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이 채널을 처음 방문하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매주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위한 다양한 팁과 정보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소중한 정보가 전해질 수 있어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누군가의 삶을 변화시키는 큰 힘이 됩니다. 건강한 수면, 행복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이덕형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